어, 잘 오셨습니다. <laughs> 아, 당연히 풀백으로 오셨어야죠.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뭐 풀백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제가 봐도 뭐 센터백 영입도 중요하죠. 아, 저는 뭐 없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저쪽은 없는 얘기를 자꾸 하시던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풀백 영입이 중요는 하지만 센터백 영입도 중요하다. 하지만 뭐 어느 게 더 중요하냐, 어느 게 더 시급하냐 물어봤을 땐 당연히 풀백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오셨잖아요. 그죠? 어, 자, 그럼 우리도 이제 하나씩 보자고요. 우리가 왜 여기 풀백을 더 원하는지 하나씩 얘기해 드릴게요. 리버풀 풀백 좋죠. 레알 풀백 좋죠. 우리랑 싸워봤던 뮌헨 풀백 좋습니다. 좀 강팀이라고 불리는 팀 중에 풀백 안 좋은 팀 찾기가 더 어려울걸요? 어, 그럴 만큼 현대축구에선 풀백이 안 중요할 수 없고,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디 포지션이 안 중요하겠냐마는 거의 탑급에 들어갈 만큼 중요한 포지션이 또 좌우 풀백이에요. 좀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아탈란타나 예전 콘테 감독의 쓰리백 이럴 때 보면 윙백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아, 그런 걸 보면 아, 진짜 현대축구에서는 풀백이 되게 중요하구나. 물론 옛날에도 중요했어요. 애슐리 콜이 잘할 때, 뭐 우리 이바노비치가 잘할 때 더 잘 나갔잖아요. 그만큼 아, 좀 공격 축구를 원하는 램파드 감독에게는 더더욱, 옛날에도 지금도 풀백은 중요하지만 공격적인 축구를 원하는 현대 트렌드에 맞는 램파드 감독에게는 아, 풀백 중요합니다. 어, 거기다가 우리 주장 아스필리쿠에타가 그 좌우 오가느냐고, 왼쪽이 탐탁치 못해가지고 좌우 오가느냐고 얼마나 혹사당했습니까? 어, 제가 그 생각만 하면 아, 여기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주마라도 잘하죠. 여긴 알론소 쓰리백 아니면 안 돼요. 이 선수는 뒷공간이 너무 비어요. 에메르송? 어, 뮌헨전에 뭐 나쁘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그게 뭐 한 모습이잖아요. 이번 시즌 내내요 배제받고 있었고, 아스필리쿠에타가 왼쪽을 뛸 정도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? 우리 주장님 결국 부상당하셨잖아요. 혹사당하시다가. 풀백 영입해야 됩니다. 아니, 아스필리쿠에타가 풀백으로 보강하러 갈 정도면 오른쪽 풀백이 얼마나 심급한 거예요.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맨시티의 페르난지뉴 잘해주곤 있지만 맨시티의 페르난지뉴가 센터백으로 나올 정도로 센터백이 극박하잖아요. 그만큼 다른 포지션에 있는 선수가 빠르게 그 포지션으로 가서 메울 정도라면 영입이 시급하다는 거는 당연한 얘기예요. 이건 뭐 설명드릴 필요가 없잖아요. 우리 뭔 말인지 알고 계시죠? 그리고 뭐 자체적인 대안이 없으니까 영입이 필요한 건 맞아요. 뭐 풀백이 됐든 센터백이 됐든 자체적인 대안이 없으니까 영입도 맞는데, 대안이 더 많은 것도 센터백이 맞다니까요. 보실게요. 우리는 마트센밖에 없습니다. 물론 유스에 더 좋은 선수들도 있지만 어쨌건 일 군에 call-up이 돼서 일 군에 뛸 법한 선수는 마트센밖에 없었는데, 여기는 일 군에 call-up됐던 선수들만 쳐도 어, 돌아오는 암파두도 있고, 어, 토모리도 있고 게이도 있고. 토모리 얼마나 좋았습니까? 어, 그 골 얼마나 멋있었어요. 거기에 또 찰로바도 쓸 수 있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뭐 전 뽀변을 하기는 했지만 어쨌건 쓸 수 있고, 들어오는 선수들 중에서 꽤 괜찮은 선수들 많습니다. 이 센터백 쪽에는. 근데 풀백은 없다란 말이죠. 그러니까 대안도 없고 시급도 하고, 그럼 어디를 먼저 영입해야겠습니까? 풀백을 먼저 영입을 해야죠. 거기다가 중요한 건 링크가 제대로 나는 게 있습니까? 센터백에? 어, 뭐 라이스가 한 칠천만 파운드까지 올라가니 많이 그러다가 뭐 지금 되게 깊게 진지하게 링크가 나는 것 같지도 않고, 어, 거기다 뭐 파우 토레스 얘기도 있었고 우파메카노 뭐 몇 명 얘기가 있었는데 또 잠잠해져 버렸고, 지금 제대로 진하게 나는 선수 없잖아요. 이쪽만 봐도, 풀백만 봐도 레길론 얘기 진하게 나고 있죠. 레길론도 꽤 진해졌어요. 그거 그리고 칠웰 얘기도 진하고, 램파드 감독이 칠웰 많이 원하잖아요. 아, 그것도 있네요. 램파드 감독이 칠웰 많이 원하잖아요. 그거 누구나 알 수 있잖아요. 램파드 감독이 좀 많이 원한다는 거. 센터백에 그런 선수 있습니까? 감독이 원하면 아무래도 그쪽에 시선이 가기 마련이에요. 배가 고프면 식당에 시선이 가듯이 아무래도 칠웰을 좀 더 원하고 그런 선수를 원하면 왼쪽 풀백 매물에 시선이 가기 마련이죠. 그러니까 대안들이 생기는 거니까. 그런 걸 봤을 땐 첼시가 현재 상황에서도 어, 센터백보다는 풀백을 좀 더 영입하고 싶어 한다. 좀 더 급하다고 생각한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저쪽은 되게 논리 없을 거예요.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얘기 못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아주 옳으신 선택을 하신 겁니다. 어, 여기 오신 거 아주 잘하셨어요. 제가 봐도 여기가 맞죠. 괜히 뭐 센터백 쪽 가면은 답답만 하지, 뭐 링크 없으니까 그쪽 설명 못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, 경기력이 안 좋았다, 풀백은 뭐 좋았나요? 경기력이 안 좋았다, 이런 얘기밖에 못 할 텐데 여기 와서 참 잘하신 겁니다. 댓글창에 어, 내가 영입했으면 좋겠다 이러 싶은 풀백과 지금 풀백이 왜 센터백보다 더 먼저 영입이 돼야 되는지 그런 댓글도 달아주시고요. 욕설은 안 됩니다. <laughs> 제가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갔다고 해서 욕설은 안 됩니다. 어, 그런 댓글만 아니면 저는 정말 열심히 답변을 드릴 거니까요. 좋은 댓글은 또 고정 댓글로 달아드릴게요. 아, 좋은, 되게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 주신 분은 고정 댓글도 달아드릴 테니까요. 아, 많은 댓글들 부탁드립니다. 아마도 조회수는 여기가 높을 겁니다. 좋아요도 그렇고. 이거 당연한 거니까. 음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즐겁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